떨고 있어요, 내가 지금. 아무튼 오늘 유월절의 비밀의 객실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여러 가지를 먹고 살잖아요. 또 여러 등등 여러 가지를 받아들여서 그게 일상생활에 이렇게 생활을 하고 살아가잖아요. 그렇지만은 우리는 어느 날 깊은 한계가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당신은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에게 이것도 저것도 마치 배급을 받아 먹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렇게 살아왔잖아요. 근데 정말 우리가 받아먹고 있다 보면은 어느 날 정말 한계가 느끼잖아요. 공급을 받고 있다. 공급을 받고 있다 보면은 또 힘 빠지고 또 빠져나가고 또 뭔가 구걸을 해야 되고 하는 게 우리가 구약의 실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우리 모두가 그렇게 경험을 했잖아요. 근데 어느 날 정말 당신께서 사람으로 오셔서 죽음으로 들어가셔서 십자가의 운명 안에서 새 생명, 새 사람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잖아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분과 함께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그분을 먹고 마실 때는 우리가 그분과 한 몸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경험을 하잖아요. 그분의 몸으로 우리가 한 몸으로 이루어졌을 때는 그 어떤 상황이 와도 우리는 흔들림이 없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가 우리 교회 안에서 많이 경험을 하고 살아가잖아요. 우리는 정말 유월절이라는 게 저는 그렇더라고요. 정말 구원의 그 깊은 그 구원의 자리잖아요. 그것을 먹고 쓴나물을 먹고 나서 우리가 그것을 어디서 우리가 먹을 수 있겠어요? 이게 여기서는 객실이라고 하는데 객실은 저는 우리 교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교회.
교회 안에서 나오는 그 정말 여러 가지 말씀을 먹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먹을 때 우리가 그 말씀의 그 육신이 되어간다는 것을 우리가 경험을 하잖아요. 그 말씀을 얼마만큼 우리가 소화를 하느냐, 소화가 돼서 그 육신이 되느냐에 따라서 그 삶의 변화가 되고 내 생각이 온전하게 변화가 오더라고요. 제가 요새 매일 하는 요새 하는 얘기지만은 정말 과정을 이게 보면 여기도 뭐 이스라엘 백성을 강팍하게 하였다 이렇게 하셨잖아요. 근데 사람이 그렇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도 사람들이 부유하고 편안하고 안일하고 그러면 절대적으로 나올 수 없는 사람이라. 우리 사람들도 그렇잖아요. 생활이 편하고 뭐 여유가 있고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서 룰룰랄라하고 살 사람들이거든요. 우리가 사람이 환경이 어려운 환경이 있음으로써 아프고 힘들고 그러면은 우리는 정말 죽기 살기로 하나님한테 매달리더라고요. 그것을 정말 매달리더라고요. 정말 살기 위해서 인생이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이 없고 그분의 그 영향이 없으면은 우리는 도저히 인생을 헤쳐나갈 힘이 없다 함을 경험을 우리가 하고 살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인생에서 우리에게 그 고역과 정말 알 수 없는 그 과정이 온다는 것은 당신께서 너무나 외로우시기 때문에 사람이 너무 부유하다면 하나님을 다 떠나가거든요. 다 버리거든요. 정말 헌신적 버리듯이 하나님을 모르고 살잖아요. 너무 편안한 상황에 강팍하게 하였다. 그러니까는 정말 강팍하니까 정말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정말. 당신의 은혜가 아니면 당신의 말씀이 아니면은 정말 당신한테 그 대충 또 대충 그게 힘들어갖고는 또 안 되는 거더라고요. 정말 힘들어지면은 그 사방이 다 꽉 막히면은 올 데 갈 데가 없을 때는 더욱더 강력하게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매달려 살더라고요. 아주 그냥 매달려 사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깊이 그 말씀이 육신이 되고 깊은 안식이 이렇게 들어온다는 것을 우리가 경험을 하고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말씀에 그러니까는 보니까 정말 그리고 우리를 가난케 하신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가난케 하시다. 우리가 너무 조금이라도 우리한테 부유함이 있으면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없는 사람이거든요. 우리의 마음이 절대적으로 가난해야, 절대적으로. 하나님은 그냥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절대적으로 가난한 마음이 있어야 하나님 품으로, 예수님의 품으로 우리가 돌아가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늘 경험하지만 내가 가난하면 가난할수록 더욱더, 우리 교회 안에서도 그러잖아요. 가난하면 가난할수록 더욱더 진하게 하나님을 표현하고 그리스도를 표현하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잖아요. 근데 그런 인생들을 보면 얼마나 아름답고 복되고 정말 세상에서는 그런 아름다움은 찾아볼 수가 없는 게 그 가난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표현하는 그거더라고요. 정말 그래서 저는 내 가난함이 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것을 요새 제가 그거를 깊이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우리가 정말 이렇게 살아가 보니까 이거는 우리는 그냥 예전에는 말씀을 먹고 말씀을 간증하고 이거는 우리의 그냥 뭐 형식적인 그런 현실이 조금씩 있지 않았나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은 이거는 우리가 영원히 영원히 우리는 육신이기 때문에 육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원 위치로, 사람의 위치로 온전하게 온전하게 당신의 그 그리스도 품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게 우리 그분의 마음이더라고요. 우리는 너무나 사탄에게 유혹을 진하게 받아왔기 때문에 타락한 사람들이잖아요. 타락한 사람. 그래서 보면 타락한 그 끼들이 있어가지고 조금만 편하면은 또 돌아서고 조금만 좀 편하면은 우리는 그냥 대충 하나님을 믿고 대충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그런 기질이 우리한테 있더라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대충이 아니라 당신께서 창조하시는 이 사람이 온전하게 당신 품으로 돌아오기를 매일매일 당신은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러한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인생이 정말 안식이고 기쁨이고 정말 영원한 영원한 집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회는 너무나 너무나 온전합니다.
교회는 너무나 온전하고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견고한 게 저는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이 세상에 객실이라고 하는데 교회는 정말 비밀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 곳이 바로 교회거든요. 여기 비밀이라는 걸 얘기했는데 세상 사람들은 모르거든요. 교회라는 거를. 아무리 얘기해도 못 알아듣는 사람은 못 알아듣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에게도 이 하나님의 그 비밀을, 그리스도의 비밀을 우리한테 너무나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그 비밀을. 그 비밀을 온전하게 우리가 먹을 때 우리가 새로운 위치로 돌아가는 삶이 그게 몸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럴 때 우리가 정상적인 삶과 정상적인 생각과 정상적인 하나님 그 관계가 이루어지고 교회 안에서 깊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지금 이게 막 말씀을 막 굉장히 좀 횡설수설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laughs> 정말 이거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를 가난케 하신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이 정말 그 교회 안으로 들어온다는 거는 우리 모두는 가난한 사람들이거든요. 가난해야 먹을 것이 없어야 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고 말씀이 그 깊이 들어오더라고요. 교회 생활을 해보고 오랜 세월을 해봤지만은 정말 점점점 교회 안으로 더 깊이 깊이 들어오는 거는 점점점 가난해지는 거더라고요. 가난해도 보통 가난하게 막 찌들어지게 그냥 대충 가난한 사람, 그냥 설렁설렁 가난한 사람, 대충 먹고 사는 거 있으면 그냥 대충 대충 하고 말씀도 그냥 자기 듣고 싶을 때 듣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이렇게 인생을 이게 교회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근데 사람이 정말 이게 가난하고 절박하면은 더욱더 깊이 깊이 하나님의 그냥 막 속살까지도 막 그냥 다 파먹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정말 말씀이 육신이 된다는 게 정말 말씀을 대충 먹는 것보다도 먹는 게 아니라 정말 그게 내 몸에 온전히 들어와서 그분을 표현하는 삶을 살기를 너무나 그게 얼마나 갈망이 되는지 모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에게 이렇게 당신을 사모할 수 있는 이런 개인적인 가난함, 이게 개인적인 가난함 중이잖아요. 개인적으로 가난함이 정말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절대적인 가난함이 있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이 얼마나 우리 삶에 피가 되고 살이 된다는 것을. 피를 마신다 그랬잖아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다. 말씀은 피와 살이더라고요. 피와 살. 그 피와 살이 먹어서 내 몸에 이게 그냥 이게 soaking이 돼야 되는 거더라고요. soaking이. 이게 완전히 깊이 이게 몸에 들어가야지 그게 내 삶의 전부가 되는 거더라고요. 제가 맨 처음에 종교 믿음 생활 할 때는 말씀은 그냥 겉으로 먹을 때 설렁설렁 먹을 때는 그게 soaking이 안 되잖아요. 근데 절박해지면은 그게 온전히 내 피와 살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 살을 먹고 내 몸을 먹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는 네가 설렁설렁 먹어서는 안 된다 이런 거죠. <laughs> 그게 제가 좀 이해가 되는 거야. 내 피를 마셔라. 내 피를 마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살을. 근데 그 말씀이 어느 정도 제가 조금 이해가 가더라고요. 나는 그냥 뭐 예전에는 피와 살을 먹어라 그러면 말씀과 그분을 상징하고 그분을 받아들이고 그분과 함께 사는 거. 근데 그거보다도 하나님께서는 내 피와 살을 먹어라. 나를 먹어라. 나를 먹으면은 그분을 온전하게 삶에서 함께 내 몸에 들어오면 같이 살 것이다. 내 몸이 될 것이다. 그리스도의 몸이 될 것이다. 이제 그래서 이제 근데 그 말이 이해가 가더라고요. 이해가 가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잘 모르지만은 당신께서 우리 안에 생명이 되지 않으면은 생명이 이론으로는 절대 안 되죠. 그 당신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생명이 돼야 되더라고요. 생명이. 생명이. 그렇게 돼야지 인생의 그 밑바닥이 그 바닥까지 해결이 된다고 목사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그 말씀이 너무 아멘이에요. 말씀을 먹었을 때 그 밑바닥까지, 발끝에서 머리서부터 발끝에까지 그게 온전하게 되면 완전히 그것을 먹어야 되더라고요. 피와 살을.
그래서 그래야 완전하시다고 하나님 목사님께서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잘 모르지만 저를 가난케 하여 주셔서 뭐 완전 거지 새끼는 아니, 아직까지는 거지 새끼는 아닌 것 같아요. 거지 새끼까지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 저에게는 그게 유일한 소망입니다. 거지 거지 떨거지가 돼가서 당신의 말씀이 쏙쏙들이 내 몸에 다 구석구석 막 털끝 하나까지도 다 없애가지고 당신의 말씀이 이렇게 싹 들어와서 누가 찌르면 말씀이 딱 나오고 이렇게 하면 저렇게 딱 나오고, 야, 이거는 참된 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우리는 육신으로 살았을 땐 다 사탄의 유림 속에 살았거든. 사탄의 유림. 사탄이 아 하면 아 따라가고 어 하면 어 따라가고 이랬던 게 우리의 삶이거든. 사탄의 삶을 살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우리는 이제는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고 우리는 그분이 아 하면 아 따라가고 그리스도가 어 하면 어 따라가고 이러한 삶을 살고 싶더라고요. 어쨌든 정말 너무나 감사합니다. 가난함이 있기 때문에, 가난함, 절절한 가난함이 있기 때문에 당신의 말씀이 없으면 이렇게 사람이 소생을 할 수가 없잖아요. 사람의 위치로 돌아갈 수가 없더라고요. 사람은 가난하지 않으면 자기의 의 속에서 묻혀서 살거든요. 자기의 힘 안에서 살 수밖에 없는 게 그건 다 사탄의 놀림이잖아요. 근데 가난하고 더 절절하고 가난하면 당신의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이렇게 함께 내 혼자 사는 게 아니더라고요. 객실은 바로 저는 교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객실에 모여서 정말 속삭이듯이 세상 사람은 못 알아듣거든요. 저 사람들 정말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시간 없어 죽겠는데 몇 시간을 앉아가지고 뭔가 속삭이고 뭔가 그냥 좋아하고 뭔가 기뻐하고, 그게 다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비밀이거든요. 비밀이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운 비밀을 나누면서 함께 일주일에 몇 번씩 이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거잖아요. 교회는 그냥 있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를 늘 찾아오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당신이 내 몸에 들어오는 거, 피와 살을 우리한테 먹이시는 거예요, 지금. 피와 살을. 이 피와 살을 먹어야 우리가 정말 사람의 위치가 어딘가, 우리가 왜 살아야 되는가, 우리가 왜 비밀의 객실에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건가, 이것을 완전하게 이 객실에서 다 열어지고 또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풍성하게 이렇게 나누어지는 것이라고 그것을 알겠습니다. 알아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제가 준비는 하였지만 헛소리를 좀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주님을 찬양하고 여기서 그냥 줄이겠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하긴.